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까 지난번 조금 전에 그 로맨스 진상에 이어 그냥 진상, 아니 핵진상, 인류애를 화성으로 보내버리는 인류의 소멸자들 데리고 왔습니다. 보죠. 제목, 우리 아이가 비록 꼴등이긴 하지만 선생님이 책임을 지고 무조건 서울대 보내주세요. 할 수 있죠? 상상 초월 진상 엄마들. 원제, 학원에서 애들 가르치면서 본 진상 엄마 top5. 학원에서 초, 중, 고생 가르친 지 10년 된 사람입니다. 나름 유명한 학원에서 잘 나가는 강사고요. 애들 많이 좋아하고 학부모 관리도 잘하는 편인데 그런 저조차도 바로 오늘이죠. 어떤 애 엄마, 진상 엄마랑 전화통화를 하면서 혈압이 올라가지고 그동안 겪었던 진상 엄마들 썰을 좀 풀어볼까 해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바로 이런 게 맘충이고 진상이야. 그러니까 이걸 보고 본인한테도 하나 이상 해당이 된다면 제발 반성 좀 하세요. 욕 진짜 뒤지게 먹을 짓이거든. 아, 그리고 아주 가끔이지만 엄마는 정말 이상해. 완전 진상이야. 그런데 아이는 그와 반대로 너무나 멀쩡하고 괜찮은 경우가 있어요. 진짜 가뭄에 콩나듯 존재를 합니다. 이런 경우가. 그런데 이와 반대로 아이가 완전 개차반에 크게 문제가 있는 경우에 그 아이의 부모가 괜찮은 경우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진짜 10년 동안 한 명도 못 봤어. 그럼 봅시다. 첫 번째, 학원 선생한테 본인 아이의 인생 전체를 책임져 달라는 경우. 개인적으로 수많은 진상들 중에 제일 혐오하는 부류인데요. 단과 학원 보내면서 아이의 생활 전반 학습 태도, 그도 모자라 전 과목 성적 향상을 책임져 달라는 미친 엄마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아유, 저는 선생님만 믿어요. <laughs> 이지랄 하면서. 그리고 내가 가르치는 과목 성적은 올랐는데 다른 과목 성적이 안 오르거나 좀 떨어지면, 아유 선생님 어쩌죠? 우리 꽁꽁이를 보면 수학이랑 과학은 예전만큼 열심히 안 해요. 제 말은 안 들으니까 선생님이 얘기를 좀 잘해줘봐요. 이제 아이가 선생님 말도 잘 안 듣고 약발이 떨어졌나 보네. 아니 지금 장난해요? 진짜 미친 건가? 아니 내가 뭔데? 내가 뭐라고 자기들 아들 딸내미 전 과목 성적을 책임지냐 이거지. 부모인 본인들도 못 잡는 아이의 공부 습관을 고작 일주일에 두어 번 보는 나한테 다 뜯어 고치라고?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 한심 그 자체죠. 이게 될 거라고 봐? 게다가 제가 어쩌다 신경 더 쓰고 아 그래요 어머님 잡아줄게요 이러면서 보충을 좀 해주겠다 하면 아이고 선생님 저희 애가 너무 힘들어해요. 아니면 어쩌라고. 아줌마 돌았어요?
두 번째, 아무것도 모르는 애 가르쳐 놨더니 고마운 줄은 하나도 모르고 끝도 없이 욕심만 부리는 엄마. 전날 제가 한 번은 초등학교 6학년 그때 겨울방학 때였어. 그때도 파닉스가 안 돼가지고 영어 단어 못 읽고 진짜 영화처럼 소메티메스 당월 이 단어를 이렇게 그대로 읽었다 이겁니다. 이래가지고 그리고 파닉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뭐 한마디로 뭐 기본이 안 됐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이래가지고 저로 하여금 완전 당황하게 만들었던 애가 하나 있었는데요. 물론 얘 말고도 이런 애들 되게 많긴 해요. 여하튼 그 이후 중학교 1학년 내내 본 수업 말고도 따로 불러 보충해주고 그러다가 중학교 2학년 때 내신 만점 받게 만들어줬더니 고마워하는 게 아니라 날마다 보충해달라, 주말에도 나와서 보충해달라 이런 요구. 거기다 나중에는 자기의 수능까지 선수 학습을 바라던 애 엄마 서울대 보내달래. 애가 다른 과목은 안 그러는데 영어는 왜 이렇게 늦냐며 헛소리 대장렬해요. 아니 장난하세요? 그게 왜 늦겠어요? 아줌마, 엄마인 아줌마 본인이 늦게 시켰으니까 늦은 거지. 아래부터는 지금부터는 무수정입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지간하면 띄어쓰기 이런 거 다 잡아 오려고 했는데 요즘 제가 손이 엉망이에요. 이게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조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처음 봤을 때 자기가 너무 늦게 시작했다고 잘 부탁한다더니 고등학교 진도는 언제 나가냐고 파닉스가 안 되는 애를 내신 만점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모르는 것 같아. 더 소름인 건요, 얘 엄마도 학원 원장이야. 그 후 정해진 수업 이외에 보충 안 해줬더니 나중에 막 싹싹 빌면서 사정사정을 하더라고. 이렇게 해줘도 고마운 줄 모르는 사람들 진짜 많다니까요. 세 번째, 오직 자기 아이만 잘 봐달라는 애 엄마. 초딩 엄마들이 특히 많이 그러는데 학원에서 달란트나 상점 같은 거 받을 때, 자기 애한테만 더 많이 더 자주 챙겨주라는 엄마들 있어요. 뭐지 싶지. 아니 네 애만 학생인가? 그럼 다른 애들은? 자기 아이는 자존감이 너무 낮아가지고 특별히 더 더 더 챙겨줘야 된다고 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고 있어. 어? 이런 건 웃으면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 돼. 안 그러면 막 멘탈 다 터져. 네 번째, 별것도 아닌 일로 휴일이나 밤늦게 전화하는 엄마. 문자도 아니고 전화로 아침 7시나 밤 12시 넘어가지고 전화하는 애 엄마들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예? 아니 그래, 그 전화를 한 이유가 뭐 사고가 났다든지 애가 집에 안 들어오고 있다든지 이런 거면 저도 인정하겠어요. 걱정되니까. 그런데 애 숙제 범위를 물어본다든지 뭐 단어 테스트 통과를 하면 주는 달란트 못 받았다 이런 소리나 해대고 미친 육성으로 욕이 나와.
자기 아이밖에 모르고 자기 상황밖에 생각 못하는 그런 이기적인 엄마들 진짜 너무너무 싫어요. 혐오스러워. 5번. 학원비 늦게 내는 엄마. 이거는 강사하다가 저도 학원을 운영하면서 알게 된 건데요. 학원비를 늦게 내는 엄마들 치고 공부 잘하는 애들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학원비를 제때 낸다고 해서 애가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죠. 그런데 학원비를 2주 이상 밀리는 엄마의 아이가 공부를 잘하는 거, 이거는 단 한 번도 못 봤다 이거지. 엄마가 그 정도로 개념이 없거나 약속을 안 지키거나 기준이 없다는 거야. 그러니 애가 뭘 하겠어요? 아니 남편 월급 2주 밀리면 그거 가만히 있을 건가? 어? 전교권에 있는 애들 엄마는 상담을 잡을 때부터 약속 시간 칼같이 지키고 학원비 늦는 법 절대 없죠. 학원장 입장에서는 제일 열받는 게 학원비를 두 달, 석 달씩 밀리면서 자기 카톡 프사에는 명품 사진, 뭐 골프 치러 다니는 사진 이런 거 올리는 엄마들. 아 진짜 인류의 상실에. 그 밖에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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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데 제일 싫고 학원 선생들이 욕 많이 하는 엄마 부류가 이런 거야. 제발 자기 애 새끼 때문에 남의 집 귀한 딸내미 아들들한테 폐 끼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정신 좀 차려. 댓글 1번. 절대 공감하는 거야. 애가 개차반인데 엄마가 정상인 경우는 없다는 거지. 뭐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다. 이런 말이 괜히 나왔겠습니까? 그죠? 콩콩 팥팥 스스. 대댓글. 이거 레알이야. 아이는 괜찮은데 엄마가 그지 같은 경우는 있지만 애가 이상하면 엄마도 무조건 100% 괴상해. 2번. 그걸 우리는 콩콩 팥팥 진진이라고 말합니다. 콩 심은 데 콩, 팥 심은 데 팥, 진상 심은 데 진상. 3번. 제가 학원은 아니고 저희 집에서 공부방을 운영했었는데요. 주말에 자기 애 혼자 있다고 저희 집에 보내면 안 되냐라는 엄마도 봤어요. 뭐라더라? 애가 혼자 있으면 시험 기간에 딴짓한대. 어쩌라고? 4번. 아이가 툭하면 삐져가지고 입 꾹 다물고 움직이지도 않아서 수업 진행이 전혀 안 되는 수준이라 전화드렸더니 집에서도 그래요. 깔깔깔깔 어쩌라고 이런 소리 하는 엄마도 봤어. 2번. 어라? 진상 엄마는 국어학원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영어학원에도 있군요. 저도 고3 국어 강사인데 다 큰 애한테 눈 맞추고 애정 표현해달라는 애기, 고3짜리 애한테, 자기 애한테 눈 맞추고 애정 표현해달라는 얘기 바로 지난주에 들었습니다. 애가 이만저만 관종이 아닌가 봐요. 뭐 평소처럼 대했더니 학원 관뒀는데 그런 전화를 하는 아이 어머니는 스스로 부끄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19년을 겪어도 적응이 안 되네요.
3번. 보습학원에서 10대1, 5대1. 보습학원이 뭘까요? 얼굴에 보습을 해주는 학원은 아닐 거고 보충 수업이겠죠? 그런 수업으로 버릇이 잘못된 엄마들 나중에 대형 학원에 와가지고 4, 50명씩 듣는 그런 수업에서도 똑같이 해달라고 해가지고 대환장이야. 4번. 어느 분야의 일이든 밤 12시 넘어가지고 연락을 하는 것들은 사회성 결여돼가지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아니 그냥 내가 녹아가지고 없어진 것들이야. 5번. 부모를 닮아 머리가 안 좋고 공부 못하는 걸 학원에 다니면 잘할 줄 아는 것도 코미디죠. 솔직히 지금 초중학생 부모들은 다들 사교육 받아가면서 큰 부모들일 경우가 많은데, 아니 지들도 못 간 명문대를 지들 머리 물려받은 애가 턱턱 가주길 바라는 거 이거 모순 아니야? 6번. 저도 학원 원장인데 다 공감해요. 그리고 그 대부분 솔직히 전업주부인 경우도 추가해주세요. 제가 한 말 아닙니다 이거. 7번. 진심 여기 적힌 내용 공감 10,000%야. 그 중에서도 최악은 CCTV 엄마들. 애 과제 같은 것도 잘 안 봐주면서 어쩌다 학원비 내려고 찾아오면 아무 기척도 없이 밖에서 스물스물 기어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가르치냐 이거 몰래 듣고 문맥 없이 따지는 엄마들도 되게 많아요. 뭘 어떻게 하는 건 아니지만 뭔가 더럽고 음침하지 기분이. 8번. 나도 학원에서 10년 동안 일했는데 별의별 엄마를 다 겪어봤어요. 수업 중이거나 말거나 노크도 없이 문 열면서 우리 애 약 좀 먹여야 해서요? 이러고 약 먹이고 가는 엄마도 봤고, 학원비 깎아달라 하면서 그래가지고 원장님이 안 깎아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할인해가지고 입금을 해버린 엄마도 있고, 또 중등반이었는데 제가 기출문제 뽑아가지고 똑같은 걸 진짜 5번을 풀게 했는데도 매번 80점을 못 넣는 돌대가리 엄마는 <laughs> 애 스트레스 받지 않게 공부하면서 성적은 나오게 해달라. 사춘기니까 우리 애한테 스트레스 주지 마요. 이런 엄마도 있어요. 심지어 자기 애는 이 뭔 말이야. 심지어 애는 자기 이름도, 아이가 심지어 그 아이는요 자기 이름도 부르지 말래요. 수업 시간 바닥에 누워가지고 온 천지 쓸고 다니길래 야 바닥 더러우니까 누울 거면 집에 가서 누워라 했더니 애한테 집에 가라 했다고 막 욕을 하고 쫓아온 엄마도 있고, 물론 좋은 엄마들도 많이 있는데 이렇게 상상을 초월하는 진상도 많아요. 그리고 진상도 너무 창의적으로 하는 진상이라 가끔 내가 이상한 건가 싶기도 해. 9번. 끝끝 공감. 애가 집에서 공부는 안 하고 핸드폰만 본다며, 소설만 본다, 집에서도 공부를 하게 습관을 좀 만들어 달라 이러는데, 아니 같이 살고 있는 본인도 십수년 동안 못 잡은 습관을 어떻게 일주일에 두세 번, 총 4시간 보는 애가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부터가 의문이야. 10번. 학원비 매번 늦게 내면서 어느 순간 한 달을 넘어가며 두 달 원비를 학원비를 매번 늦게 내면서 어느 순간 한 달을 넘어가며 두 달치 원비를 한 달로 퉁치려는 미친 엄마도 봤어요. 매번 저러니까 전화로 학원비 제 달에 좀 내달라 했더니 학원을 바로 끊어버리네. 아니 애가 문제인데 학원이 문제라는 둥, 애가 욕을 하는데 학원에서 배웠다는 둥, 진심 욕 나오는 진상 맘충 진짜 많아요. 특히 한 번은 밀리고 밀려 6개월 차에 전화를 했더니 결제하러 갔는데 카드가 안 됐어 어쩌라고 이러면서 되레 화를 내는 엄마도 있다니까. 11번. 가외하는데 가외비 미루고 보충 바라는 부모들 치고 정상인 사람 단언컨대 이 지구상 그 어디에도 없어요. 12번. 뭘까? 부모로서 저 정도 말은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렇다고 행동으로 진상 파는 것도 아닌데. 대댓글. 헐, 이 인간도 저런 부류 포함돼서 이게 아무렇지 않나 봐. 13번. 개 공감이다 진짜. 전교권 엄마들의 경우 상담도 길게 안 하고 요점만 잡아주면 바로바로 알아듣고 또 그대로 아이한테 반영이 되는데 최하위권 엄마들은 장황하게 요구사항만 개 많고 학원에서 모든 걸 해결해 주길 바라면서 금액은 최대한 싼 거 찾는 말도 안 되는 짓도 진짜 많이 하죠. 14번. 아니 엄마는 이상한데 아이만 정상인 경우 이게 정말로 있나요? 진짜 신기하네. 어? 대댓글. 네, 간혹 있어요. 저런 진상 부모 밑에서 어떻게 애가 이렇게 올바르게 잘 자랐나 싶을 정도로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더 걱정이 돼. 혹시나 우울증 빠질까봐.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진상들은 어딜 가도 있나 봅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면 에이그 이 꼰대 새끼 이러면서 저한테 욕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욕먹을 각오하고 하겠습니다. 이 글도 그렇고 여기 댓글 단 사람들도 그렇고 거의 대부분이 학원 선생이라든지 뭐 공부방 선생 이렇게 교육자입니다. 교육자예요. 근데 맞춤법이 너무 엉망이에요. 제가 이거 읽다가 헤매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문맥 파악이 안 돼서 그런 겁니다. 제가 수정해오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거예요. 제가 편하게 읽으려고 그런 것도 있는데, 물론 사람이 틀릴 수 있죠. 뭐 틀리는 게 뭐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근데 이게 뭐 국영수 가르친 아까 국어 선생도 있었잖아. 19년 동안 했다는. 이게 선생님들 수준이 이 정도니까 요즘에 유연이들이 그렇게 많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조금 더 정확히 말을 하자면 본인이 선생이고 이런 걸 깔려고 글을 쓸 거면 그래도 띄어쓰기 이런 거 검사기 한번 돌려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정도도 안 한다는 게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뭐 제가 꼰대라 해도 할 수 없어요. 그냥 불편해.
그래서 무수정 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죄짓는 기분이라니까요. 뭐 그렇다고요. 뭐 나쁘다 이런 게 아닙니다. 그냥 좀 그렇다는 거지 뭐. 아무튼 그래요. 감사합니다.